안녕하세요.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 소개할 곳은 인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공장임대 매물입니다. 기존 마스크 제조 공장으로 크린룸 시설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제조장 내부에는 총 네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작업장 층고는 이 점 팔 미터이며 동선에 맞게 각 작업 공간이 구분되어 있습니다. 대형 화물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건물이 매우 깨끗합니다. 동력 사용도 백 킬로와트가량 여유가 있으며 모자 분리되어 있습니다. 곧 내부 설비가 이전되니 빠른 입주도 가능한 공장임대 매물입니다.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